우리가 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신 이야기를 같이 읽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결론이 이십구 절인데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결론을 이렇게 맺어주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 하시면서 가장 자주 반복적으로 제자들에게 또 사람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기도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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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라, 깨어서 기도해라. 겟세마니 동산에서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말씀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 주기도문도 가르쳐 주시고, 기도해라, 기도해라. 기도 외에는 다른 것이 방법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너무너무 중요한데 여기 말씀 보면 다른 것으로는 이렇게 말해요. 다른 것으로는, 다른 거, 기도가 아니고 다른 것으로 하면 항상 어떤 문제가 생기는가 하면 앞에 보면 나오죠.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시니까 제자들이 서기관들과 같이 변론하고 있더라. 변론하고 있더라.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 하면 항상 변론만 해요. 이게 문제죠. 어떤 목사님이 한국교회가 초창기에 예전에는 이렇게 뜨겁고 능력 있던 교회였는데 왜 이렇게 약해졌는가 하면 기도를 하지 않고 다른 걸 하니까 그렇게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다른 걸 하니까. 제가 예전에 치과를 갔는데 제가 앉아있던 옆자리에 어떤 나이 드신 부부가 앉아 계셔서 잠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알고 보니까 그분들이 하늘산, 하늘산 기도원 원장 부부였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어, 그렇게 목사님이시고 기도원 원장인 걸 알고 제가 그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제가 예전에 하늘산 기도원을 자주 다녔던 기억이 있어서 그래 하늘산 기도원 요즘도 사람들 많이 오시나 했더니 요즘은 기도하러 오는 사람이 없어요. 이렇게 말씀하셔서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또 제가 예전에 신학교 다니면서 삼 년 동안 금요일마다 철야기도하러 다녔던 광주기도원이, 경기도 광주기도원이 문 닫았다는 또 이야기를 듣고 또 안타깝다 이런 얘기를 어, 들으면서 느꼈던 적이 있었는데, 한국교회가 어느 때부터인가 기도를 하지 않고 기도 대신에 다른 것들을 하면서 교회가 힘을 점점 점점 잃어버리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목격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 방법하고 다르게 가다 보니까 사실 기도하는 건 너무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고 다른 방법을 찾는 거야. 다른 방법. 그렇죠? 제자훈련, 무슨 사역훈련 뭐 그런 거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한 열 명이 앉아가지고 커피를 탁 폼, 폼나게 마시면서 교재 갖고 이렇게 탁 이야기하고 얼마나 좋아요? 좋은 카페에서 아니면 소그룹실에서 앉아가지고 둘러앉아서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분위기 좋게 이렇게 이야기 나누면서, 그리고 나서 끝나면 또 맛있는 식당 찾아가서 밥 먹고, 끝나면 또 애프터로 이렇게 서로 이야기 나누고 참 좋죠? 편하죠? 기도하는 건 힘들어요. 제자훈련, 사역훈련 한다고 소그룹 모임하는 건 사실 부담이 없어요. 맛있는 커피 먹고 밥 먹고 교제 가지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이야기 나누고 얼마나 편해요. <laughs> 그것도 물론 하기 힘든 분들도 있겠지만 기도하는 것보다는 편해. 산기도하러 가서 영하 막 십 도 넘는 날 바람 불면 체감온도 이십 도 넘는 그 산기도에서 비닐 한 장 뒤집어 쓰고 밤새도록 기도하는 거 얼마나 힘들어요. 금식기도 한 끼, 두 끼, 세 끼 하루 이틀 굶, 굶으면서 기도해보세요. 얼마나 힘들어요. 새벽기도 밤에 잠을 깨가지고 이렇게 한겨울에, 예? 새벽을 가르고 와가지고 예배당에 와서 기도하는 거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기도를 하지 않아요. 기도 대신에 다른 거 하는 거예요. 다른 거. 다른 프로그램 만들고 다른 방법을 찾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변론만 나는 거죠. 장로님들이 모여서 당회한다고 그냥 형식적으로 시작할 때 한 일, 이 분 정도 그냥 누가 대표로 누가 목사님이 기도 한 일, 이 분 하고 그 다음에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변론하고 싸우고 교회마다 당회한다고 교회마다 재집회한다고 그렇게 날마다 형식적으로 기도 잠깐 하고는 몇 시간씩 회의하면서 싸우고 변론만 하는 거예요. 변론만. 프로그램 만드는 거예요. 기도는 힘드니까 프로그램 만드는 거야. 이런 프로그램 만들고 저런 프로그램 만들고 이거 갖다가 교인들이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나눠주면 전도가 되겠거니 하고 안 돼요. 백날에도 안 되죠. 변론만 일하면서 사람들이 다투기만 하죠. 예. 한국교회가 그러면서 망해가지고, 망해가지고 오늘날 모습처럼 됐다고 영적으로 껴있는 목사님들이 하는 거예요. 기도는 힘들어. 하기가 싫어. 그러니까 뭔가 다른 걸 만드는 거야. 교회 예산표를 보면 다른 거 하느라고 교회 예산을 다 쓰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물건을 뭐 이렇게 전도한다고 나눠준다고 그거 받는다고 만 개를 뿌려도 한 명도 교회 안 오죠. 않죠? 근데 하는 거야. 자기 만족으로 하는 거야. 기도는 힘드니까 기도는 하지 않고 오늘 한국교회가 그러면서 서서히 망해가고 있죠. 그거는 뭐 영적인 목사님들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제가 코로나가 처음 벌어지고 나서 이 코로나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교회를 구조조정시키는구나. 코로나가 벌어지니까 그동안 교회에 갔던 잡다한 일들이 다 멈추는 거예요.
막 철철이 계절만 돌아오면 남전도회, 남성교회, 여전도회, 여성교회가 어디 야유회 놀러 나가고 어디 산에 단풍 구경 가고 뭐 이렇게 교회마다 다 그냥 선교회가 하는 일이 어디 계절 어 좋은 시즌 되면은 어디 놀러 가는 거, 같이 밥 먹으러 다니는 거, 그거 다 못하게 됐죠. 선교여행 핑계 대가지고 해외여행 다닌 거 다 못하게 됐죠. 선교는 핑계고 일주일 열흘 해외 나가서 선교한, 예, 어느 태국 선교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예, 선교사님이 동영상을 보는데 태국 아이들을 자기가 설교하면은 그 아이들이, 태국 아이들이 몇 시간씩 앉아서 설교 듣는다는 거야. 근데 한국 애들이 단교 선교하러 왔는데 한국 애들은 한국에서 삼십 분도 설교를 못 듣고 조는 애들인데 삼십 분도 설교 못 듣고 조는 애들이 태국 아이들은 세 시간, 네 시간 그냥 눈 반짝반짝하고 설교 듣는 아이들한테 선교하러 온다는 거야. 누가 누구한테 선교하냐고 기가 막히다고 그런 말을 하시는 걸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오늘날 그래요. 예전에 우리 지금 이제 장년들이 주일학교 다니고 중고등부 다닐 때는 진짜 밤새도록 기도했어. 밤새도록 기도했어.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밤새도록 기도는 못하고 한 시간도 기도를 못해요. 그렇게 된 거죠. 다른 프로그램 백날 해도 소용이 없어요. 예수님이 오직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니들이 다른 것으로 하면은 변론만 난다고. 변론. 다른 것으로 하면 변론만 떠들고 왈가불고 왈가불고 하지 아무런 능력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이걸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국교회가 특별히 오늘날 코로나 시대에 한국교회가 명심해야 될 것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오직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것은 기도하는 것만 하나 가르쳐주셨어요. 복음서를 보면 딱 하나 가르쳐주신 게 기도하라. 기도. 기도하면 너희가 기도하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된다고. 다른 프로그램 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어디 가서 뭐 전도물품 나눠주라고도 하지 않으셨고 기도하라고. 기도하면 다 된다고. 그런데 왜 기도를 안 하느냐? 우선 힘들고, 두 번째로는 오늘 말씀 믿음이 없으니까. 기도하면 된다는 믿음이 없는 거야. 기도해도 될까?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하는 거야. 기도하면 된다고 하셨는데 못 믿겠는 거야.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하는 거죠. 오늘날 한국교회의 문제점. 기도를 하라고. 기도 외에는 다른 게 없다고 하셨는데 다른 걸 하는 거야. 다른 거. 기도가 힘드니까 다른 걸 하고, 그 다음에 기도를 못 믿으니까 다른 걸 하고, 그러니까 나오는 건 변론만 떠들고 싸우고 맨날 그 일만 하는 거죠.
바라기는 오늘 이 수요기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기도만 하면 된다. 이걸 분명하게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만 하면 돼요. 기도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야. 다른 거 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기도해라. 기도하면 된다. 이걸 믿어라. 다른 거 하려고 하지 말고 기도해라. 이걸 결론적으로 말씀하고 계세요. 이걸 순종하면 되는데 한국교회가 이걸 순종할 때는 됐어요. 교회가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만 한 거야. 그냥 교회 교회마다 가만히 위에서 맨 땅바닥 위에서 마룻바닥 위에서 성도들이 기도만 한 거야. 철야기도하고 새벽기도하고 금식기도하고 산기도하고 그렇게 되니까 한국 교회도 살아나고 대한민국도 살아났었어요. 그런데 이제 힘들어. 기도가 힘들어. 새벽기도 못하겠어. 목사들도 못해요. 네, 제가 어느 교회 얘기했잖아요. 목사들이 담임 목사님이 새벽기도 나가니까 그러면 시간의 수당 달라고 그런 시절이 됐어요. 안타깝지만 네. 기도를 안 하는 거야. 신학생도 기도를 안 해. 신학 교수들도 기도를 안 해. 심지어 목사들도 기도를 안 해. 새벽 기도하라고 하면은 시간의 수당을 달라고 해. 이런 시절이 돼버렸어요. 평신도들은 말할 것도 없죠. 다른 방법으로 백날 해도 소용이 없어요. 변론만 나는 거야. 변론이 변론. 다툼과 싸움. 오늘 우리 수요기도에 나오신 성도님들, 우리 무지개교회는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다른 거 할 생각 떠오를 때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왜 코로나를 통해서 구조조정시키나? 코로나 시대가 되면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어요. 이제 예배조차도 이제 마음대로 못 드리게 했잖아. 그러면 남는 건 기도밖에 없어요. 기도는 내가 하나님하고 일대일로 만나서 기도하는 건 누구도 제약을 못해. 다니엘이 사자굴에 가서도 기도할 수 있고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 가서도 기도할 수 있고 기도는 누구도 막지 못해. 그래서 기도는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코로나 시대에 다 가지치기하고 구조조정하고 기도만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좀 가능하면 예배. 그래서 우리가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마지막에 파이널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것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것만 하면. 이걸 못해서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오직 기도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 다른 방법이 없다. 다른 수단이 없다. 다른 길이 없다. 다른 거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다른 거 하는 건 다 헛수고라는 걸 생각하시고 그런 거 할 시간이 있으면 기도해야 된다. 다른 거 할 방법, 그거는 내가 기도를 힘들어하기 때문에 기도 피하는 수단에 불과하다. 기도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다른 걸 찾는다. 이걸 명심하시고 오늘 이 수요기도 하신 우리 모두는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기도가 방법이다. 기도가 유일한 방법이다. 기도하면 된다는 걸 믿으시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를 하나님 주신 마지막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